네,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창당준비위원장 이기인입니다. 먼저 연일 저희 개혁신당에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보여주시고 계신 점, 그리고 언론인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한 시간 전인 십삼 시까지 무려 삼만 사천 명이 넘는 당원분들께서 가입해 주셨고, 또 홈페이지 개설 십팔 시간 만에 중앙당과 다섯 개의 시도당 창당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지금까지 여덟 개의 시도당 창당이 가능해졌습니다. 모두 국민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 저희는 이것을, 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견실한 그리고 가장 빠른 창당의 역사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에선 우리 많은 분들께서도 저희 개혁신당의 새로운 미래를 향한 발걸음에 손 보태주시기 위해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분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분들께서 저희 개혁신당과 함께 해주실 겁니다. 앞으로도 우리 언론인분들께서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기자회견에서 발언해 주실 문병호 전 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에, 저로서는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민의당 창당을 앞두고, 어, 제가 민주당에서 일 호로 탈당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또 이천이십사 년에는 개혁신당 창당을 앞두고, 어, 제가, 어, 앞자리에서, 어, 일 번은 아니지만은 앞자리에서 탈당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왜 당을 그렇게 옮기냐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어찌 보면 한국 정치를 바꾸고 한국 정치를 혁신하기 위한 몸부림, 몸부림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에, 따뜻한 곳에서 앉아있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에, 새로움을 추구하고 혁신을 추구하기 위해서 변화하고 어려운 길을, 에, 간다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해온 성명을 읽고 끝나고 백부를, 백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체와 개혁으로 위기를 극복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정권이 바뀐 지 이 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여전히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서민과 중산층의 민생 경제는 나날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는 더욱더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증오와 혐오를 먹고 사는 거대 기득권 양당의 극단적인 진영 정치는 이제 이재명 야당 대표에 대한 살인 테러까지 발생할 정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기득권 거대 양당이 주도해온 기성 정치권은 민생의 위기를 해결할, 한반도의 위기를 극복할, 국민 분열을 치유할 그 어떤 슬기롭고 효과적인 대왕, 대안과 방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한 길을 제시해야 할 정치권은 오히려 정치권 스스로가 위기의 원인이 되어 경제 위기와 안보 위기를 끝없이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절박하게 필요한 것은 민생의 위기를, 한반도 위기를, 그리고 정치의 위기를 풀어나갈 결연한 의지와 개혁의 비전입니다. 우리는 국민이 바라는 정치교체, 세대교체, 제도개혁을 반드시 이뤄내서 위기의 대한민국을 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칭 개혁신당과 함께 미래를 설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존 당적을 모두 버리고 가칭 개혁신당에 조건 없이 참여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개혁신당의 깃발 아래 이념과 지역, 진영과 세대를 초월하는 통합의 정치를 구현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와 집권 여당은 출범 이후 입으로는 공정과 상식, 자유를 수없이 외쳐대고 있지만 공정과 상식은 실종되었고 시민의 자유는 억압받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거대 야당은 무비전, 무능에 빠져 있고 국회 다수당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외면한 채 당리 당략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총선은 시민의 기대와 신뢰를 저버린 채 국민을 두려워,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윤석열 정권과 거대 야당에 대한 엄중한 심판의 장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당 중 어느 당이 이기든 정치 실종의 현실은 지속될 수밖에 없고 시민의 삶은 달라질 게 없다는 이 암울한 전망에서 우리 스스로 벗어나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의 미래, 청년들이 내일을 새롭게 설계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을 두려워하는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참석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문병호 국민의힘 영등포갑 당협위원장 전 국회의원, 안영근 전 국회의원, 강원 전 국민의당 중랑을 지역위원장 전 폴리텍대 학장, 김한중 전 국민의당 영등포갑 지역위원장, 서은환 전 국민의당 강원도당 디지털 소통위원장, 설영호 전 민생당 선대위 대변인, 유승우 전 국민의당 부산 서동구 지역위원장, 이승호 전 국민의당 경기도당위원장, 이연기 전 김동연 대선캠프 메시지실 실장, 이재웅 전 국민의당 대구 동구갑 지역위원장, 장석남 전 국민의당 충북 청원 지역위원장, 천강정 전 국민의당, 아, 이분 국민의힘입니다. 천강정 전 국민의힘 경기도당 의료정책위원장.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인사.